이순자는 사진을 찍어요. 돌에 붙어서. 돌에 붙어 사진 찍네요. 또 하나 가요.
붙어 붙어 언니.
언니, 동생이 다 보기 조사해요. 둘이 사진 찍고 돌탑에서.
이 그림자는 뿔났대요.
왜 뿔이 나요?
뿔났어요. 지금 뿔났어요.
그래요. 뿔 나는 거 처음 봤네요.
자,
정상, 덕유산 정상에 올라왔어요. 다시 이제 내려갈 겁니다. 오늘 안개는 쪘지만 오늘 실에 잘 왔어요. 잘 와.
옆으로 돌려서도 한번 찍어줘.
사진을 찍고 있네요. 저 형제가 보여서. 정상봉에 와서 향적봉 정상에 사진 찍는 시간입니다. 추억을 영원히 남기려고. 추억을 만들려고. 어디 가세요? 사진을 찍어네. 사진을 찍습니다. 어허.
어두운 별로 되었니?
아니, 좀 찍어놔 보자.
조금 이렇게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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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멀리 이렇게 한번 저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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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이쁘잖아. 바짝 되는 거. 됐어, 끊어.
오, 고개를 넘어가요. 우와, 힘드네요. 빨리 있나요? 얼른 들어가. 왜 저래?
철분이 나겠어. 아, 오, 멋있다. 여기 바다 같아. 캄캄한 바다.
오.
구름나라. 이야, 구름나라 같아 여기. 여기 구름 같아. 아, 여기 사진 찍으면 멋있겠다. 우와, 여기 사진 찍으면 멋있겠어. 이야, 여기 멋있는데?
거기 멋있다고.
어우, 바람 부는데 추운데 빨리 내려오세요. 멋졌어요. 예, 좋았어요.
와.